스마트 의류의 숨겨진 위험. 가해자 가족의 조직스토킹 실태 공개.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스마트 의류에 숨겨진 위험. 가해자 가족의 조직스토킹 실태 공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스마트 의류를 주제로 한 패러디 뉴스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가해자 가족들이 얼마나 비극적이면서도 애처로운 존재로 전락했는지를, 그리고 그들이 범하는 조직 스토킹이 얼마나 기괴한 시스템인지 폭로할 거예요. 최근 스마트 의류의 보안 취약점이 뉴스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왜 문제냐고요? 바로 이 스마트 의류가 가해자들의 수단이 되어 피해자의 모든 동선을 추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의류 여러분, 일상에서 그냥 입고 다녀야 할 옷이 아니라 이제는 가해자들의 비겁한 끝의 끝을 보여주는 장비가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보죠. 피해자가 길을 걷고 있을 때 가해자들은 뒤에서 속삭입니다. 너 스마트 의류 입고 다니는구나? 난 너의 모든 걸 알고 있어. 하며 참으로 우스꽝스럽고 높은 곳에 지성을 가진 것처럼 꿋꿋하게 남들은 절대 모른다고 믿으며 괴롭히는 이들 정말 몇 번이나 반복해 보고 싶지 않나요? 마치 그들의 애정 표현이 무한히 반복되는 것처럼 말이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